양기만 해요. 없고요. 중포 하시나 봐요. 다 올라갈게요. 못 나가네. 수비를 좀 하고요. 해주고. 아직은 상 못 오죠. 포가 여기 있으니까. 잡고요. 포 넘고. 포로 잡는 거는 거죠. 잡고 잡고 상장. 그래서 이렇게 했네요. 막아가서요. 달라고 하고. 포가 오면 차 잡히나요? 잡고요. 장군 부르고 잡고. 상이 아직 두 개라서요. 그 점이 좀 별로네요. 어, 상이 두 개인 게 치면은 상이 이렇게 가서 포달라 그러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갈게요. 막 하고요.
포가 이렇게 한번 올게요. 왕이 가고 이렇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밀어서 온다. 여기 있으면요, 여기 나와서 상장이 좀 걸리죠. 왔을 때 잡으면 이렇게 간다. 고요. 아, 차로 잡네요. 차로 잡으면은 일단 차 가라고 하고요. 차 가라고 하고 잡고요. 아, 여기가 걸렸네요. 여기를 한번 지켜줘야 되는데 일단 마로 지키고요. 포 달라고 하면 마가 또 가고, 그죠? 포 달라고 하면 마가 또 가면 아, 길을 막으면서 그럼 여기 주고요. 근데 이렇게 가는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쪽 차가 잡죠.
아, 차 나오지 마라. 불편하네요. 차 나오지. 그리고 근데 여기 상장에 외통수도 있죠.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고요. 올리고 또 올리는 거 있고요. 올리 그냥 막아가는 것도 있어요. 막아서 포 달라고 하면 포가 넘을 때 포가 미리 넘나요? 차가 한번 올라갈까요? 올라가고요. 막아가면 상이 온다. 차 가면은 올린다. 포를 못 돌려가지고요. 조금 불편하네요. 아, 가면 이렇게 가볼까요? 대하자고 오나요? 아, 가고요. 음, 대는 피해주고요. 아, 여기 잡는다. 일단은 차 가라고 할게요.
아, 근데 대화자고 오면 이번엔 해야 되네요. 피하면은 내려오니까. 이쪽으로 가고요. 포가 오면 옆으로 가면 대를 하고 장군을 부르고요. 잡고 피하고요. 마장이 있는데요. 붙임 여길 잡고 포로 여길 잡으면 아, 여길 잡네. 일단 차달라고 가고요. 여기 포가 넘어가면 좋은데요. 넘어갈 방법이 없네요. 넘어가면 외통. 여기를 올려야 되는데. 누르고 누르고 차가 오겠다. 여기를 이런 식으로 붙일게요. 올라가고 상장은 없죠.
여기 올라가면 좋은데 병이 있어서 좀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오는 수 있어요. 여기를 뭐 붙여야겠네요. 이렇게 붙일 수밖에 없고. 음, 일단 붙이고요. 포로 사 하나 잡고요. 올라와서 외통 보겠다 이거죠. 상이 여기 와서 여기 온다. 일단 차가 한 칸 가서 장군을 부르겠다 한번 할까요? 여기 오면은 아, 이쪽을 공격한다. 이쪽도 있네요. 일단 장군 부르고요. 올리고요. 마가 없어져야 제가 여기 또 장군을 부를 수 있죠. 여기 뭐 양득도 있지만요. 그죠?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마 가고 차 뒤로 붙으면 안 돼요. 장군에 또 장군에 차가 잡히죠. 이거 올리나요? 올리면 이렇게 끼우니까 그러면은 차가 잡히죠. 지금 마장을요, 여기 못 올라오니까 외통이잖아요. 그래서 차가 와서 막아야 돼요. 근데 이걸 잡으면요, 그 다음 수가 없어요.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또 장군에 포까지 잡히죠. 끝나죠. 그래서 차 잡히고 만약에 뭐 이렇게 내려가면요, 장군 부르고 이건 외통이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근데 이렇게 하면은 또 외통수고요. 이거 하나네요. 그러면 장군에 내려갈 때 포가 잡히고요. 뭐 이렇게 올릴 수는 있는데 여기 포장 이제 못 막죠. 아, 뭐 마달라고 오는 거 포장에 잡고 이렇게 되죠. 또 포장이니까요. 못 막네요. 마가 또 와야 되고 끝나죠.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났고요. 양기마였습니다. 시작 이렇게 했고, 중포 하시는 양기마예요. 굉장히 드물죠. 중포하는 양기마. 여기 온 이유는 포로 여기 잡는다 이거죠. 포로 잡고 잡을, 여기서 만약에 차가 움직이면요, 잡고 잡을 때 잡고 상장이 있어요. 물론 차가 피하긴 하겠지만 차가 먼저 포를 눌렀고요. 차가 잡혔습니다. 하고 넘고요. 차로 잡는 방법이 있네요. 상 잡혔는데 저도 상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행하고, 많이 불리하죠. 점수도 차이 많이 나고요.
여기에서요, 이렇게 대하자 그러면 대를 해야 돼요. 이거를 피할 순 없습니다. 내려와서 포가 잡히니까. 대를 하자 그러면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안 왔고요. 아마 대를 했으면은 제가 <laughs> 졌을 겁니다. 마하나 마장에 병을 하나 잡았고요. 돌아오고 장군에 한번 올리고요. 또 올리고 이거를 잡을 줄은 몰랐습니다. 여기에서는 차가 이런 식으로 와야 되죠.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포가 이쪽으로 남겠다 정도 있어요. 올리는 수 있고요. 근데 올려도 이렇게 하면은 이거 못 막죠. 마가 와도 이렇게 잡으니까 장군에 들어가는 수 있네. 여기 장군에 끝나죠. 차가 여기 오면은 이제 포가 이쪽으로 넘으려고 했는데 뒤로 붙는 건 안 되죠. 외통수잖아요. 왕이 못 올라오죠. 내려가고 차가 가서 막는 거 하나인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요. 빠지면서 장군이 차가 위험하니까 사를 올려야 되고요. 무조건 사 올리는 거 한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수는 없어요. 이렇게 내려도 되네. 이것도 안 되죠. 그래서 끝나죠. 마장 차장이기 때문에 마가 차를 못 잡아요. 사를 이거 올려야 되는데요. 장군에 다시 내려갈 때 포까지 잡히고, 포 잡히면 끝나죠. 마랑 이제 차만 남아서 포가 두 개라서요. 이렇게 해서 포만 넘어가면은 마무리되죠. 말을 잡더라도 그걸 못 막죠. 마가 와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차가 잡히고 그 후에도 수비가 안 되기 때문에 마무리.